설명을 좀 드리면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그 주제가 제목이 그렇죠. 나의 위대한 친구 폴 세잔. 네, 폴 세잔이라는 영화가 있고, 이게 또 프랑스 영화고, 한 개는 프란츠라는 영화가 있어요. 이게 또 프랑스 영화죠. 프란츠. 근데 이제 오늘 이제 두 개를 하는데, 이 폴 세잔은 이 미술 영화예요. 제 예전에 그 마티네 시네마 CGV에서 강의를 한번 했었는데, 미술인데 여기 폴 세잔 친구인 누구죠? 에밀 졸라가 나와요. 에밀 졸라. 네. 에밀 졸라 이름은 한 번씩 들어보셨는데, 이 사람은 이제 문학가고 미술가죠. 그리고 오늘 프란츠라는 영화에서는 그 여자 주인공 이름이 안나예요. 안나. 안나고 이제 남자 친구 약혼자가 프란츠라는, 예, 남자 친구 이름이 있어요. 이 프란츠라는 이름 자체가 독일이죠. 독일. 이 독일의 안나와 프란츠가 약혼자였는데, 중요한 거는 이 배경은 세계 1차, 제1차 세계대전이에요. 2차가 아니고 1차 세계대전인데, 이 남자 약혼자가 전쟁터에서 프랑스인 적군한테 사살을 당해요. 예. 근데 그 죽인 사람 이름이 이제 프랑스 군인인 아드리앵이에요. 아드리앵. 예. 여기서 나오는 그림이 에두아르 마네의 자살이라는 그림이 나옵니다. 자살. 미술이 포함되죠. 자살이라는 마네의 그림이 나오고, 여기 안에 음악적으로 중요한 그 차이콥스키의 안단테 칸타빌레, 그리고 쇼팽의 녹턴 20번. 녹턴 20번은 제가 피아니스트 영화 할 때 그 들려드렸던 그 음악이 유명한 음악. 녹턴 2번은 굉장히 밝은 거고 20번은 어두운 그런 죽음의 전쟁에 대한 그런 모티브였죠. 그리고 림스키 코르사코프의 세라자데라는 관현악곡이 있어요. 대구 콘서트 하우스에서 코바체프 쌤이 자주 했던 그런 러시아 국민 5인조 중에, 러시아 5인조 중에 한 명인 림스키 코르사코프의 세라자데라는 관현악곡이죠. 천일야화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 음악들이 클래식이 3개 이상 좋은 것들이 이제 이 프란츠라는 흑백 영화에 있고, 에두아르 마네의 자살은 왜 나올까? 그리고 이 안나와 프란츠, 아드리앙이라는 이 세 명이 어떤 관계인가? 예. 이거 오늘 너무 재밌어요. 이 프란츠. 폴 세잔은 제가 한 10번 이상 강의했는데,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같이 해야 되는데, 제가 울산에서 해보니까 요거 한 개 하기 이제 2시간 걸리더라고요. <laughs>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요거 먼저 하려고 그래요. 안 했던 거 오늘 처음 하는 거. 저는 했던 거 계속 하는 걸 잘하지만, 많이 했기 때문에 잘하지만 새로운 걸 좀 더 좋아하는데, 우리 선생님한테 오늘 요거를 좀 맛을 보여드리고 폴 세잔 후반부에 이제 요 영화의 초반부까지만 좀 들어갈게요. 그래서 다음 주가 어떻게 되냐면은 다음 2주 후에 이제 강의할 게 신데렐라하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영화 신데렐라하고 로시니 아니다. 혹시 다음 주 그 강의 아세요? 주제? 한번 찾아볼 수 있나요? 제가 클래식 오디세이하고 지금 헷갈렸는데, 어찌됐든 다음 주 우리가 2주 후에 수업하는 거는 오늘 폴 세잔 이어서 그거랑 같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이 워낙 두 개 작품이 크다 보니까 그 프란츠를 음악을 안 건드리려고 했는데 세라 자매 좀 너무 좋아서 건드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세라 자매 음악이 너무 좋거든요. 오늘 그 발레로 보여드릴 건데, 근데 결국에는 오늘 프란츠 하는데 그 이제 유인물 보시면은 그 4페이지 넘겨보세요. 그냥 앞에 지금 폴 세잔 넘겨버리고 4페이지 딱 넘기면은 그 영화 포스터 프란츠 나오죠. 이거 보이십니까? 요거 요 페이지 찾으시면 돼요. 4페이지 딱 넘기면 나오죠. 영화의 주제가 이거예요. 이게 지금 느껴지는 게 좀 있으세요? 여자의 눈빛이, 이 여자가 지금 20살인데 연기를 이 20살로 안 보이잖아요. 이 여자가 어떻게 20살이야? 근데 20살이에요. <laughs> 이 남자는 20대 초반이고 둘 다 20살 20대 초반인데 애들이 왜 이렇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그 1차 세계대전 지금으로부터 뭐 이제 한 100년쯤 됐죠. 남자는 눈을 감고 이렇게 프로필을 보여주고 여자가 싹 보고 있는데 이 눈빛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어요. 영화를 보면은 이 포스터가 주제를 담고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자, 이 둘의 관계는 뭐냐? 바로 얘기를 일단 해드릴게요. 스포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남자 프란츠가 프랑스 군인이고 이 여자는 독일 약혼자인데 이 남자가 결국은 사랑하는 약혼자를 죽인 사람이에요. 아드리앙이, 그죠? 코수염 나는 사람이 기생 오레비처럼 생겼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트리스탄과 이졸데 할 때 항상 배웠죠. 여자는 어떤 조건 하에서 그 남자를 더 좋아하냐. 남자보다 여자가 좀 강렬해요. 일단 자기 애인을 죽인 원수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 얘기 옛날 다 했죠. 카사노바, 뭐, 그 돈 조반니 이런 얘기 다 했잖아요, 제가. 그 돈나 안나라는 귀족 부인이 왜 돈 조반니를 좋아하게 되냐면 제가 아버지 죽인 거예요. 첫 장면이죠. 돈 조반니 첫 장면이 그거예요. 아버지 죽였는데 더욱 좋아하게 돼버리죠. 그러한 게 뭔가 좀 금기에 대한 부분이 사랑의 조건이기 때문에 금기. 그리고 제가 한 개 찾아낸 거는 뭐냐면은 이 전이가 되는 거죠. 전이. 예. 우리 선생님 이런 경우 없으세요? 그냥 보통 그 남자 A라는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 별로 매력 없는데 내 친구랑 사귄단 말이야. 근데 내 친구가 내보다 훨씬 안 이뻐. <laughs> 안 이쁘고 내보다 훨씬 하여튼 전체적으로 안 좋아. 응. 근데 멋진 남자를 사귀면은 조금 질투도 나고 좀 뺏고 싶은 것도 있고, 어? 나는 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도전하는 그런 게 경쟁심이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남자가 보통인데도 뭔가 이 남자가 양다리를 걸치거나, 나 진짜 메이킹 같은 여잔데 내 이때까지 어떤 남자도 나를 함부로 못했는데 정말 대도 안 하게 생긴 놈이 <laughs> 나를 막 업신여기면서 나를 을로 취급하고 여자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한 두세 명 사귀는데 자기가 순번표 받고 있는 그런 대기 상태예요. 그러면 이 남자는 좀 끌리게 돼 있어요. 그죠? 근데 이런 경우도 있지만 보상심리 같은 게 뭐냐면은 이 지금 프랑스 군인이 자기 약혼자를 죽였기 때문에 이거와 그 사랑이 보상에 의해서 이 남자로 전이가 돼버려요. 예. 그래서 이 남자를요, 좋아하게 됩니다. 예. 근데 처음에 어떻게 만나냐면은 이 프랑스 남자가 프란츠라는 독일 군이죠. 약혼자. 이 사람을 이제 전쟁터에서 죽이게 되는데 죽이고 나니까 우리 실제로 사람 죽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군인들이요. 실제 전쟁터 가면 그렇대요. 뒤에서 막 앞으로 가서 전쟁 안 하고 도망가고 사람 안 죽이면 뒤에서 막 죽이는 부대가 따로 있어요. 앞으로 막 몰아세우는 거예요. 사람 죽이기 쉽지가 않아요. 웬만한 심장 아니면. 그래서 도망가는 사람도 많고요. 그래서 뒤에 죽이는 사람들이 아군이 있는데 그래서 전쟁터 나가잖아요. 실제로 딱 맞닥뜨렸는데 둘이 딱 마주치는데 그러니까 겁 많은 애가 먼저 죽이겠죠. 아니면 자기가 죽으니까 이 프랑스 군인이 프란츠를 죽여버려요. 아드리앵이. 그리고 나서 그 옷에서 발견되는 편지를 보니까 바로 이 여자, 바로 안나의 편지, 약혼자의 사랑의 편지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애가 막 더 미치는 거야. 이 지금 아드리앙이라는 남자는 예술가 바이올리니스트예요. 예. 그래서 더 연약하고 섬세한 남자인데 그걸 보니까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 제대해도 항상 다 후유증이 있잖아요. 사람들 전쟁터 갔다 온 사람들은. 그래서 독일의 수소문에서 이 프랑스의 묘지에 찾아가서 자기가 정말 기도하고 반성하고 죄를 뉘우치는, 국가적으로는 전쟁이지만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아픔이었죠. 그 기도하는 그 묘지에서 안나를 만나게 돼요. 그러니까 안나가 그 사람을 원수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친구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자기가 죽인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없잖아요. 자기는 친구다. 그러면서 거짓말을 해나가요. 거짓말을 해나가고 심지어는 이 아드리앙이 이 안나의 집에 오는데 그 집이 누구 집이냐면 바로 프란츠의 집이죠. 옛날 우리나라 조선시대처럼 약혼자가 이미 있으니까 그 집에서 같이 살았던 거예요. 안나와 바로 프란츠의 어머니, 아버지 거기 와서 밥도 얻어먹고 친구라고 거짓말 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연주를 하는데 바로 쇼팽의 20번을 피아노가 아니고 바이올린으로 하다가 지가 쓰러져요. 죄책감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초반에 나오고 아, 미치는 거예요. 자기가 진실을 얘기 못하니까 이 남자가 미치고 여자도 미치는 거예요. 이게 결국 여자한테 먼저 얘기를 하죠. 안나한테. 안나한테 먼저 얘기를 하니까 충격을 받겠죠. 그런데 이 남자가 이미 사랑한 상태예요. 미치는 거예요. 네. 이미 사랑이 정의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 얘기해도 지금 30분밖에 얘기 안 했거든요. 그 이후에는 영화 보고 이 둘이 관계, 그리고 과연 이 아드리앙이는 프랑스 군인은 이 가족들한테 자기가 원수이고 살인자라고 얘기를 할 것인가, 그리고 이 둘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죠? 우리 선생님이 감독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끝에 이 둘을 결혼시키겠습니까? <laughs> 자, 그거를 스토리를 한번 예상해 보면서 영화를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늘 이게 흑백 영화인데 이 영화가 칼라로 바뀔 때가 공통점이 있어요. 어떨 때 이 영화가 칼라로 바뀌는지 그것도 오늘 재밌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화가 이렇게 나와있죠. 그러니까 요 시대 여자나 남자들이 지금 현대인들보다 좀 멋쟁이 같아요. 모자를 일단 남자 여자 거의 다 쓰죠. 그리고 옷도 예쁘고 남자 나름대로 개성이 다 있어요. 콧수염도 기르고 뭐 여기 털도 기르고 옷도 멋있게 입고, 요즘 애들보다 솔직히 지금 프랑스 애들하고 옛날 요시대 때 보세요. 이때 남자들이 훨씬 지적이고 개성 있고 남자답고 멋있어요. 지금 프랑스 파리 가보시면은 이상하더라고요.
너무 다양한 인종도 많고 색깔이 많이 퇴색된 것 같아요. 근데 이 시대의 여자들도 지금보다 훨씬 여성스럽고 모자도 예쁘고, 예, 단아한 이런. 그래서 요 이후에 이제 20세기 초에 뭐 잉그리드 버그만이라든지 영화 배우들도 엘리자베스 테일러 차바다 그랬잖아요, 그죠? 당신의 거짓말을 사랑해요. 네, 큰 제목으로 이렇게 적혀 있네요. 1차 세계대전 직후 독일의 작은 마을, 전쟁으로 약혼자 프란츠를 잃고 슬픔에 빠진 안나. 그녀에게 자신을 프란츠의 친구라 소개하는 아드리앵 찾아오는 거죠. 묘지에서 만납니다. 비밀을 간직한 이 남자는 돌연 편지 한 통을 남기고 자신의 고향 프랑스로 돌아가는데 이 이후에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네. 뭐 뒷장 넘겨보시면은 오늘 이 프란츠라는 영화에서 왜 에두아르 마네의 이 자살이라는 이 그림이 계속해서 나오는가. 네. 이 그림이 이제 마네의 작품인데 인상주의 화가죠. 마네 모네 이렇게 합니다. 폴 세잔까지 처음 시초를 그 문을 열어 제친 사람이 이제 마네의 풀밭 위에 점심 식사나 그 올랭피아가 되겠죠. 자, 1866년 파리의 한 가옥에서 홀트 차펠이라는 남자가 총으로 머리를 쏘아 자살했다. 근데 그가 오스트리아 출신의 화가였어요. 그 유서는 다음과 같았어요. 살롱 미술전의 심사위원들이 내 작품을 낙선시켰다. 내게 그림 재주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난 죽어야 한다. 이 뭔가 비슷하죠? 미셸룽 가이드 있죠. 미셸룽에서 뭐 별 2개, 3개 받다가 별 1개, 2개로 떨어지면 자살하는 요리사 있잖아요. 그죠? 미술가든 요리사든 그 예술적 측면에서 자기의 어떤 권위와 그런 예술적 미학에서 인정을 못 받았을 때 자살하는 거죠. 그 무렵 프랑스 화단에서 국가 주도의 관전인 살롱이 이 아카데미 학파가 주도했죠. 화가들의 화풍에 상당히 큰 영향을 주었다. 당시 파리는 유럽 예술의 중심지 당연하죠. 이 전람회에서 당선되면 응모자는 공식적으로 화가로 인정되었다. 예. 요즘 그 어제 피겨스케이팅 빙상 그거 나왔잖아요. 그죠? 그게 뭐죠? 아카데미 학파든 어제 뉴스 나왔던 성폭행했던 우리나라 스포츠 그 빙상이든 권력이라는 거죠. 그게 지휘자한테도 있었어요. 다 있죠. 그 사람이 인정해주고 그 사람이 아니면 등용 자체가 안 되죠. 굉장한 권력이 있는데 지휘자도 마찬가지죠. 그 여자가 나의 어떤 그런 성적인 부분에서 허락을 안 해주면은 단원에서 제외시켜버립니다. 예. 인생 끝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요즘 뭐 메트로폴리탄 제임스 러바인까지 지금 그 객석이라는 책이 있다 그랬잖아요. 옛날에 다 그걸 한 거예요, 지휘자들이. 자, 하나의 권력이라는 게 무섭죠.
낙선 작품에는 아무런 이유나 설명도 없이 캔버스 뒷면에 붉은 rejected, 거절당했다. 그죠? 도장이 찍혀져 응모장에 반송되었다. 10여 년간이나 응모했으나 여러 번 낙선되는 수모를 당했다. 이 무명화가의 자살 사건이 있은 지 일주일 후 작가 에밀 졸라는 이 젊은이의 자살을 알리는 기사를 신문에 소개하면서 살롱 전시회 심사제도에 대해 신랄하게 공격했다. 에밀 졸라는 이러한 인간이죠. 드레피스 사건도 그 장교, 그죠? 유대인 장교에 대한 PC라 그러죠. Political Correctness. 요즘 얘기되고 있는 그런 그 정의에 대해서 부르짖는 그런 부분들, 예, 신랄하게 공격했다. 자살한 화가의 손에 아직도 총이 쥐어져 있음을 밝혔다. 이 일이 있은 후 10년 후에 1877년 마네가 그 장면을 자살이라는 제목으로 그림을 그렸죠. 그러면은 마네와 에밀 졸라 둘 다 좌성향적인 반항적인 그런 정의로움이 있는 예술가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 대해서 아무런 설명도 남기지 않고 이 자살이라는 그림을 마네가 남긴 거죠. 마네 자신도 살롱 전시에서 여러 번 낙선하여 심한 반발감과 좌절감을 지니고 살던 화가였다. 이 그림이 나오는 거는 안나와 아드리앵이 자살하고 싶은 자살의 충동에 빠지는 거죠. 자, 저는 알 수 있죠. 제가 계속 안나 카레니나 책을 읽어야 했잖아요. 이 여자 주인공 이름이 뭐야? 안나잖아요.